안녕하세요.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자, 오늘은 긴급공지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계속해서 엠케이엔, Majlis Keselamatan Negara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국가안보리에서 문자가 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한 개의 문자가 왔는데요. 어떤 문자가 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십일 분에 온 문자입니다. Sebarang bentuk, gerai atau bazar Ramadan berkelompok, sama ada pandu lalu atau tempah dan ambil, tidak dibenarkan beroperasi sepanjang tempoh P K P. 자, 단어를 먼저 살펴보면요. 피케이피, Perintah Kawalan Pergerakan, 이동 통제 명령 또는 이동 제한령. Sebarang 그러면 어떤, 그러니까 any 그런 뜻입니다. 자, bentuk 형태 또는 모양, gerai atau bazar. 네, gerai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예, 길가에 이렇게 파라솔 펴놓고 의자 몇 개 놓고 우리나라 포장마차처럼 운영하는 그런 식당들이고요. 그 다음에 바자르는 어, 아랍어인데 시장을 의미합니다. 예, 세계적으로 유명한 바자르는 그 터키에 있는 그랜드 바자르, 그 옆에 Egyptian 바자르도 있는데 굉장히 그 골목골목으로 많은 상점들이 모여 있어요. 그런 시장이 바로 바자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라마단. 사실 이 라마단은 그 달의 이름입니다. 뭐 영어로 이야기하면 September 그런 뜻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슬람력으로 라마단이라는 단어가 이슬람력에서 아홉 번째 달의 이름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구월 달이 바로 라마단 달인데 바로 예언자 그 마호메치 알라로부터 그 코란의 첫 번째 경전을 받은 날이죠. 그래서 이것을 기념해서 열심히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그런 달로 지키게 된 것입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 년은 이슬람력으로 천사백사십일 년이고 라마단의 시작일은 사월 이십사일, 그리고 마지막 날은 오월 이십삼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사월 십삼일에 시작해서 오월 십이일에 끝나는데 보통 해마다 십일 일에서 십이 일씩 또는 간혹 십삼 일씩 당겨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berkelompok. 네, kelompok이라는 것은 어떤 small group을 얘기하는데 그 그룹, 무리를 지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Sama ada 그러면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Pandu lalu. 자, pandu가 운전이라는 뜻이죠. Lalu 그러면 pass, 통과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운전 통과 이런 얘기죠. 영어로 drive through를 얘기합니다. Tempah, tempah는 주문 또는 예약, 그래서 오더나 book이 되겠고요. 자, ambil, 가지다, 취하다, take, tidak, 무엇이 아니다. Dibenarkan, 어제 나왔던 단어죠. benar가 어근입니다. 수동태로서 허가되다, 허락되다. Beroperasi, 네, operasi의 ber, 동사형이죠. 그래서 운영하다. Sepanjang, 뭐뭐 기간 동안 내내. Tempoh P K P, 그래서 PKP 기간 그런 얘기죠. 네, 왼쪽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은 예, pandu lalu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 맥도날드는 드라이브 스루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거기 가시면은 pandu lalu 해서 이렇게 드라이브 스루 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따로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sebarang bentuk, 어떤 형태의 gerai atau bazar Ramadan berkelompok, 그 gerai 아까 얘기한 그런 노점 식당 또는 그 단체 집단으로 모이는 그 라마단 그 시장은 sama ada pandu lalu drive path가 됐든지 또는 tempah dan ambil. 자, tempah 주문하고 ambil take 하는 거예요. 그래서 order and take, 한국말로 주문 수령이라고 번역을 해봤는데, 자, 이런 것들은 tidak dibenarkan, 네, 허락되지 않는다. 그런 얘기죠. 어떤 것이요? Beroperasi. 자, 운영하는 게 허락되지 않는다. 언제 동안? Sepanjang tempoh P K P, 즉 PKP 기간 동안, 그런 얘기입니다. 자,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PKP 기간 동안 어떤 형태의 노점 식당이나 집단 라마단 바자르 시장에 드라이브 스루 또는 방문 수령은 허가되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금요일 이십사 일부터 라마단이 시작되는데 이게 라마단 바자르거든요. 예, 라마단이 되면은 사실 식료품 판매점들이 더 매상이 늘어나죠. 왜냐하면 하루 종일 굶었다가 과식을 하고 포식을 하게 되는데 그때에 물건을 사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PKP 이동 통제 명령하는 게 아무 효과가 없죠. 그러니까 이십사 일부터 있을 그런 바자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운영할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잠시 코비드 십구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Kementerian Kesihatan Malaysia, 말레이시아 보건부로 들어가시면 Perkembangan Terkini di Malaysia, 말레이시아의 최신 그 진행 현황을 보실 수 있는데 이 번을 클릭하시고 바탕화면을 클릭하시면 예, Maklumat Terkini 해서 코비드 십구의 최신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Ringkasan Semasa, 현재 요약 부분에서 Video Sidang Media Terkini, 그래서 최신 그 기자회견, 그 미디어 브리핑을 보실 수 있고요. 이 밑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오늘의 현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Statistik terkini COVID sembilan belas di Malaysia setakat jam lima petang yang dikeluarkan oleh K K M tujuh belas April. 그래서 사월 십칠 일 말레이시아 보건부에 의해서 발표되어진 다섯 시까지의 말레이시아 코비드 십구 최신 현황. 자, 오늘은 전체적인 성적을 먼저 평가할 때에 거의 구십오 점에 가까운 그런 수준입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대부분의 모든 상황이 다 좋아졌다라는 거죠. 특별히 새로운 케이스, kes baharu가 육십구 명으로 전날에 비해서 사십일 명이 감소했고요. Kes yang masih dirawat, 현재 지금 치료받고 있는 사람들이 백삼십사 명이 감소를 해서 이천백구십팔 명. 그 다음에 kes sembuh, 이미 회복한 사람들이 termasuk dua ratus satu, 이백일 명을 포함해서 이천구백육십칠 명이고요. Kematian terbaharu, 새로운 사망자는 한 명이 더 늘어서 두 명, 그래서 jumlah kematian 전체 사망자는 팔십육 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 가운데는 현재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사람이 오십일 명, 그 다음에 스물여섯 명은 호흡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총 전체 케이스, jumlah kes keseluruhan은 오천이백오십일 명이 되겠습니다. 자, 잠시 말레이시아 경제연구소 엠아이이알에서 발표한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있는 것이 원래 PKP 일 단계와 이 단계를 시행했을 경우에 예측 그래프였는데 제대로 되지 않았죠. 그래서 지금 사월 이십팔일까지 삼 단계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보시다시피 새로운 확진자가 전날에 비해서 사십일 명이 감소한 육십구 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숫자만으로는요, 당장 내일이라도 해제가 가능한 그런 수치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검사 키트로 본격적인 검사에 들어가면 검진 숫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신규 확진자 수도 훨씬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육십구 명이라는 숫자는 이 그래프가 이제 바닥을 다 다졌고 이제는 확실하게 하강 국면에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여라도 내일 또 다시 백 명의 확진자가 나온다 할지라도 그것은 잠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웨이브일 뿐이지 계속해서 전체적인 진행 곡선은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는 팔십 플러스 마이너스 십을 반복하다가 또 칠십 플러스 마이너스 십으로 내려가고 좀 더 내려가는 그런 양상이 전개될 것으로 보여지며 큰 이변이 없는 한 이십팔 일에는 이제 더 이상의 PKP 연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말레이시아 경제연구소 엠아이알의 그 새로운 그래프에서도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사월 육일을 최대 피크 시점으로 보고 계속해서 바닥을 다지는 flattening 현상을 보이다가 지금 계속해서 확진자 수가 줄고 있죠. 그래서 결국 어제의 기준으로 이 상황에서 오늘 또 확진자 수가 내려갔기 때문에 계속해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이제 이 그래프가 계속 내려갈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제는 큰 변수가 생기지 않도록 Terus kekal di rumah, stay at home 하시고 모두 건강하게 지내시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다른 동영상 강의는 어디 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컴퓨터도 마찬가지지만 핸드폰 화면을 보시면은 여기 다가람 로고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상단에 메뉴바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재생 목록을 클릭을 하시면은 그 재생 목록 밑으로 보기만 해도 말이 되는 말레이어, Life in Malaysia, 말레이시아 투어 여행, 말레이시아 코로나, 말레이시아 기초회화, 말레이시아 생활 꿀팁 등 다양한 동영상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